아주 3주 만에 화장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시험 기간이 끝나고 드디어 친구들과 놀러 나가보려 합니다. 오늘의 룩북 야르피스. <laughs> 아주 너무 신나가지고 사실 아직 중간고사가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험은 끝났으니까 하루 정도는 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놀아보려 합니다. 내일부터 또 과제에 들어가야죠. 오랜만에 화장을 했더니 아주 화장하는 법을 까먹을 정도로 화장을 안 해가지고 정말. 저는 학교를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탑니다. 사실 지금도 놀러 가는 게 아니고 학교를 가는 거예요. 아주 여유롭게 음악을 들으면서 아이고야, 학교를 왔고요. 제가 3학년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laughs> 지하철에서 위기감을 느껴서 교재를 봤다는 소문이. <laughs> 이게 바로 3학년인가요? 좋을 것 같군요. 그래도 오늘은 행복한 마음으로 학교를 가보겠습니다. 어제까지 그렇게 날씨가 좋다가 오늘 갑자기 막 15도, 16도 이러는데 놀지 말라는 신의 계시인가요? 약간 심란하네요. 오, 버스 타고 학교에 왔더니 갑자기 날씨가 좋아진? 이러면 또 신나죠 또. 원래 여기 자습 공간이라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 중간고사 끝났다고 진짜 한 명도 없네요. 오, 갑자기 그룹티가 된. 뿌잉. 아, 와우, 오. 트위드 군단. <laughs> 이유. 초코 말고?
저희 오코노미야키 반죽에 밀가루 대신 마가 들어가요. 젓가락 드시면 다 부서지니까요. 여기 세라로 4등분해서 한 조각씩 나눠 드시면 돼요.
그러게. 맛있는데? 아, 좀 짠데? 약간 2시간 기다려서 먹을 맛은 아니잖아?
약간 지점마다 맛이
나 왜 배고파 근데?
배고파?
오늘 배 안 고파?
그냥 그래.
마른 것들은 이유가 있어. 아, 파가 진짜 맛있어, 파. 열심히 저어주세요.
야, 너 엄청 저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오늘은 학교에서 중간 발표를 하는 날이고요. 그래서 풀 메이크업과 이렇게 약간의 정장 룩? 약간 발표 룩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조수정 유튜브에 나오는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네. 오늘은 제가 공모전에서 상을 타가지고 같이 작업한 언니랑 뒤풀이 할 거예요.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딱 3초 세면 딱.
여러분 혹시 상록수라고 아시나요? 이번에 뭐지? 식스센스? 그 예능에서 나왔었는데 거기 맛집이 저희 학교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가보려 합니다. 평일이니까 사람이 없겠지라는 마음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치? 학교 앞에서 되게 유명한데요. 어. 오늘 불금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아, 나레이션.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미쳤는데?
할 것 같아요.
폭격해줘. <laughs> 열정적. 여유로워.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지금 너무 신나. 아, <laughs>
<laughs>
보여, 근데? 그걸로 해야 되지 않아?
아니야, 보여, 보여. 아! <laughs> 너무 좋아.
감성 깨져?
아니, 좋아. 맥주 사오는 길에 밤이 돼버렸어요. 짠! 우리의 2차전. 뿌이.
아, 예쁘다. 여기.
<laughs>
야, 이거 맞냐?
거의 흠뻑쇼.
한양대학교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일어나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 큰 소리로.
윙. 냥냥. 오늘은 또 학교를 갔다가 고대 축제를 갈 겁니다. 어제 한양대에서 싸이와 함께 오부지게 놀았기 때문에 오늘은 또 에스파와 악동 뮤지션을 보러 고대로 갑니다. 수진이 고대생인 거 아시죠? 그래서 수진이 만나러 가는 척 하면서 에스파 보러 갑니다. 빠용. 고대 도착. 역시 우리 학교 빼고 다 예쁜 것 같아. 한양대도 예쁘더니 고대는 더 예쁘네. 여러분, 학교는 역시 크고 봐야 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통학 위치는 우리가 더 좋아. 하하. 뿅.
과제하고 있었다고.
지금은 사회학과 주점을 기다리고 있어요.
와, 맛있겠다, 너네. 행복해? 어, 행복해, 행복해. 힘듦. 매우 힘듦. 내가 에스파 해주겠음.
<laughs> 완벽한 디그.